빠라바라빠라빠 빠라바라빠라빠 빠라바라바라 예!
빠라바라바라빠 빠라바라바바 예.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를 뚫고
행복한 바이러스를 전하러 오게 된 오현진 전도사입니다.
조인식 목사. 와, 전도사님, 행복 토크가 정말 성황리에 진행되어 있는데요.
와! 네. 네. 네네.
성도님들에게 많은 피드백 들으실 것 같은데 어떤 얘기 주로 들으세요?
네. 네. 저는 사실 화면발을 잘 받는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목사님은 그러면 어떤 피드백을 많이 듣고 계세요?
저는 첫 회부터 똑같은 말을 듣고 있는데 저질 댄스다.
네. 네. 네.
왜 이렇게 춤을 못 추냐? 몸이 왜 그러냐?
네네.
이런 얘기 많이 듣고 있어요.
네. 아, 그렇다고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역시 저질인 그런 몸을 가지고 있을 수만은 없죠.
그 코로나 걸리고 나서 집에 있다 보니까 몸이 더욱 굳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그래서, 예. 맞아요. 예, 예.
이 잠깐 튜브도 자꾸 생기고 지금.
예, 맞습니다. 베들레헴입니까?
전사님도 지금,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운동편을 준비했습니다.
오, 좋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퇴치할 만한 그 운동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오늘 영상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몸으로 따라하는 실전편.
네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네.
그럼 오늘 우리 교회 가장 몸짱 분들 많이 오시죠?
예, 그래서 특별히 채널 고정하세요.
기대가 막 되는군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건강한 행복 바이러스를 퍼뜨려 볼까요?
네. 볼까요? 빠라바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예!
빠라바라바바빠, 빠라바라바바빠, 빠라바라바, 예!
네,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운동에 온몸을 바친 이재영 목사입니다. 오늘 도와주실 목사님과 강도사님과 함께 간단한 운동 진행해 볼 건데요. 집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쉬고만 계시지 마시고 함께 일어서셔서 스트레칭과 운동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 운동인데요. 어깨를 쭉 펴신 상태에서, 앞으로 펴신 상태에서 옆으로 쭉 당겨주시면서 이렇게 오른쪽은 내 몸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해볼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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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당겨주시면서 자극이 충분하게 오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한 가지 더 어깨 운동을 할 건데 이 모자이크가 조금 필요합니다. 이제 어깨를 쭉 올리셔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내 등이 돼 있는지 쭉 당겨주시면서 자극을 충분히 주시고요. 이렇게 어깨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팔을 쭉 펴신 상태에서 내리시면서 옆으로 다시 내리시면서 앞으로 이렇게 하면서 어깨를 이완해주고 수축해주는 운동들을 저희가 이제 진행하고 있고요. 제일 쉬운 운동입니다. 제일 쉬운 운동, 허리 돌리기 한번 다 해볼까요? 허리 운동을 이렇게 하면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유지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crossover toe touch라고 하는데요. 팔을 쭉, 발을 어깨 벌리보다 조금 더 벌리신 상태에서 쭉쭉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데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안 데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데인다라는 느낌으로 쭉쭉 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side lateral raise라는 게 있습니다. 몸을 딱 고정하신 상태에서 이 다리를 옆으로 쭉 올리시면 됩니다. 쉽게 되고 계신가요? 쭉 옆으로 올리시면서 반대편도 쭉. 근데 중요한 건 물이 될 때까지 올리실 필요가 없어요. 내가 자극이 오는 거기가 운동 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back leg lift라고 해서 이 다리를 이렇게 딱 벌리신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옆으로 쭉 해주시고 뒤로 쭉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올리시면 안 되고 다리를 쭉 펴신 상태에서 쭉 안 올라가시면 안 올라가시는 대로 그렇게 이제 자극을 주시면 됩니다. 이제 저희가 간단한 운동 동작을 배워봤고요. 이 간단한 스트레칭에 제일 중요한 동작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운동이 되는데요. 에어로빅과 굉장히 좀 닮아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crossover toe touch라 그러는 건데 쭉, 쭉 되셨습니까? 쭉, 쭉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제기차기 하시듯이 하시면 안 되고 쭉, 쭉 반대로 쭉, 쭉. 한 번 더 해볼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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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운동을 배우시면서 저희가 율동과 함께 조금 더 쉽고 재밌고 더 열심히 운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다음 구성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함께 운동해 볼 건데요. 조금 더 신나고 재미있게 율동에 맞춰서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반대로 어깨 위로, 반대로. 이제 팔을 앞으로 펼쳐볼까요? 제일 쉽습니다. 허리 운동. 반대로 돌리고요. 이제 다리 운동입니다. 반대로. 힘들지만 끝까지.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네, 반대로. 힘드셔도 끝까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뒤로 뒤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위로. 반대로. 팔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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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허리, 허리. 쭉쭉 펴서 해야 돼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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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반대로. 사이드. 반대로. 힘들지만 끝까지 동작을 하셔야 됩니다. 뒤로. 반대로. 우리 조금 뛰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우리 다 같이 율동. 코로나 안녕!
그동안 몸이 정말 찌뿌둥했었는데 체조를 하고 나니까 몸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특별히 이 운동이 너무나도 마음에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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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체조하고 나니까 전도사님 더 이뻐지신 것 같아요.
네, 저도 주름이 살짝 펴진 것 같습니다.
아, 네, 참 좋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이 영상을 한 번만 보지 마시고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씩 보시면서 체조하시면서 이 코로나 가운데 있지만 건강을 꼭 지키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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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저희 행복 토크는 앞으로도 계속 진행되는데요. 여러 다양한 콘텐츠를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더욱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우리 여기서 인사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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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행복 토크는 계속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안녕! 빠라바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예!
빠라바라바밤빰 빠라바라바밤빰 빠라바라바바 예.
우!